그래도 저는 나름 뚜벅이 다리우스로 다이아 찍었다고요? 아, 서길룡 유튜브 보셨구나. 아, 그분 잘하긴 하시더라. 저도 그분 보고 배웠거든요. 서길룡님 유튜브. 그분 그냥 다이아가 아니라 그냥 피지컬로만 보면은 그냥 챌린저? 챌린저 그 이상이시던데. 하나, 둘, 잡았다.
퍼스트 블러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르 세네. 나르 버프 됐나? 왜 이렇게 세지? 여기 말고, 유튜브 서길룡님 계시거든요. 트위치 서길룡님 말고 유튜브 서길룡님 되게 잘하세요. <laughs> 오! 됐다!
고자라니!
뭐야! 야, 나 궁 어디 갔어? 와. <laughs> 님, 뚝배기. 와, 뭐임? 야, 이 새끼야! 아! 나 고등학교 다닐 때, 안 보이는 자리에서 계속 그 지우개 똥 만들어갖고 내 머리에 콕콕 던지는 느낌이야, 지금. 나르랑 싸우면서. <laughs> 괜히 지우개 똥 만들어갖고, 앞자리에 있는 내 머리에다가 계속 던지는 느낌이야, 지금. 나르랑 싸우면, 아, 너무 약올라. 미칠 것 같아. 아, 너무, 너무 나 리치도 짧고, 쟤는 계속 멀리서 때리는데. 졸라, 졸라 답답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충분히 해볼 만한 거였다고 생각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우, 짜증나, 씨. 아, 씨. 아, 엄마! 이 새끼가 나 괴롭혀, 씨발!
길룡님 죽으심 동안 등 긁어드릴게요. 팍팍팍 팍팍팍팍팍팍 팍팍팍 팍팍팍팍팍팍 팍팍팍.
<laughs> 뚝배기. 지금, 근데 이거 충분히 이길만 하거든요. 내가 허접인지, 이 새끼들이 허접인지는 결과가 말해줄 겁니다. 아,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보다. 일본 갔다 왔더니, 아유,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게임하는 게 손에 좀 안 맞네.